뭐 어떻게 보면 정체를 밝혀라는 거. 디귿은 이제 다른 얘기죠.
디귿에 뭐라 쓴 거예요? 두 번째 F 저 마이너스 X요?
F-X. 아, 그래도 기억 잘하네. 할까요? 이거 어떻게 써? 봐. XFX를 x-2로 나눈 몫은 이라고 했는데 시작은 이렇게 써야 되겠죠? X의 fx를 x-2로 나눈 몫은 모르니까 qx로 놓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뭔지 모르니까 r.
네.
네. 왜 r로 나눈지 알아? 1차죠?
네.
1차니까 rx를 쓰면 안 돼.
네. 안 돼요.
얘는 상수죠? 네. 오케이. 자, 근데 x 더하기 2니까 여기다 x 더하기 2 집어넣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럼 x 더하기 2가 되는 거고 여기다 뭐야? x 더하기 2 집어넣는 거 아니니? 그럼 x 더하기 2 집어넣는 거 얼마야? 여기는 x가 되는 거죠. q에 x 더하기 2 집어넣고 여기 그냥 r 되는 거 아니야?
네.
됐니? 끝났네. 자, 얘 나눈 몫은 얘죠?
네.
근데 얘로 나눈 몫은 어때? 이거야?
네.
네.
같다 달라?
달라요.
다르네. 다르네. 자, 이거 나눈 나머지는 이거로 나눈 나머지와 같아 안 같아?
같아요.
같네. 그치? 쓰면 끝나잖아. 자, 그럼 얘도 쓰는 거죠?
네.
Fx에다가 f-x인데 얘를 뭐로 나눈대?
X제곱 마이너스 4.
x제곱 마이너스 4로 나눈데 얘를 qx로 놓고 나머지를 뭐로 넣어야 돼? ax 플러스 b지?
네.
그러면 2차식이냐? 라고 질문한 거 아니야?
네.
아니에요? 맞죠? 해볼게요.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다 뭐 집어넣고 싶어? 얘는 2 집어넣고 마이너스 2 집어넣는 거 아니야?
2. 네.
맞지? 그럼 2 집어넣었을 때도 날아가는 거지.
네.
맞지? 그럼 2 집어넣으면 얼마야?
2A 더하기
2a 더하기 b지. 얘 나머지지.
네.
마이너스 2 집어넣을 때도 얘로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럼 마이너스 2a 더하기 b 아니야?
네.
네.
맞니?
네.
그럼 얘랑 얘랑 같아야 된대.
네.
그럼 나머지가 같다는 얘기는 뭐야? a가 얼마야 되는 거야?
0.
그치, a는 뭐 돼야 되는 거야? 0 돼야 되는 거죠?
네.
A는 0 돼야 되는 거니까 뭐야? 얘는 1차식이다? 아니죠?
아니요.
네. 아니요.
거짓말이야.
상수.
상수죠?
네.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되는 거죠.
아, 너무.
맞니?
네.
아, 실질적으로 봐봐. 실질적으로 얘라는 식을 x-1로 x-2로 나눈다는 얘기는 일단 x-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죠.
네.
맞지? 그럼 x-2하고 덩어리가 있는 거죠.
네.
그 다음에 r이지. 얘 덩어리를 본다면. 근데 얘를 x축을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그럼 마이너스 2가 되는 거니까 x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2만큼 가는 거니까 얘는 자체가 x가 되는 거지.
네.
아니야?
맞아요.
이 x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네.
그럼 몫도 어떻게 바뀌어 안 바뀌어?
안
이 자체가 얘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아, 몫은 바뀌어요.
네.
식 전개가 봐봐, 이게 x-2지.
네.
이렇게 되고 여기서 나머지 r이지.
네.
그럼 이렇게 됐을 때 봐. X fx 마이너스 r로 할게.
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면은 얘라는 식을 내가 hx로 잡으면 얘는 x-2에 qx 되는 거 아니야?
그, 맞아요.
네.
그러면 얘는 뭔지 모르지만 다항식인데 얘는 얘를 인수로 갖지.
네.
그러니까 얘가 2라는 인수를 가지면서 뭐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네.
네.
대충 그리면 됐지.
네.
그런데 얘 자체의 식에서 얘가 넘기면 똑같은데 얘가 뭐야? 이 식을 얼마큼 평행이동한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네.
그럼 평행이동 이렇게 하면은 얘가 0 되는 거잖아.
네.
맞지? 여기 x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식 자체가 어떻게 되는 거야? 바뀌어 안 바뀌어?
그, 네.
R 식자가 바뀌는 거지. 근이 달라져 버리는 거잖아. 그 얘기라고. 나는 몫은 얘 몫과 어떤 얘기야? 인수라는 걸 이게 벗어져 버리면 되게 쉬워지는 거죠.
네.
맞지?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맞지? 그럼 얘는 뭐냐? Fx와 f-x의 관계가 뭐야? 너희들 지금 자꾸 어디에 머물냐면 자꾸 고등학교 1학년 다항식에 머물면 안 돼. 너희 지금 어디까지 왔냐면 지금 뭐야? 아, 도형의 방정, 도형의 이동 안 배웠지. 원 다음에 도형의 이동이거든?
네.
그러면 너희가 x축 대칭, y축 대칭, 원점 대칭 뭐 이런 걸 내가 다 가르쳐 줄 거야. 그러면 fx하고 f-x의 정의가 뭐야? 뭐냐면 미리 얘기하면 y축 대칭이야.
Y축 대칭일 때 x 대신 마이너스 x를 붙인 거든. 그것도 다 자취거든. 알려줄 거야. 그럼 얘하고 얘하고 어떤 무슨 관계라는 얘기야? Y축 대칭 관계라는 거거든. 그럼 얘 두 개를 곱했을 때 얘로 나누면 나머지는 1차가 나올 수 있냐라는 질문이야. 이렇게 2차식으로 나눴을 때. 근데 내가 얘기했었지. 얘 뭐냐?
자식.
아니 이렇게 2차식으로 보면 안 되고 관계를 봐야 되는 거지. x제곱 마이너스 4는 y축 대칭 아니야? 이거잖아.
아,
마이너스 얘 y축 대칭이지.
네.
얘 두 관계 y축 대칭이라며. 그러니까 뭐 만약에 그림을 내가 이렇게 그렸을 때 y축 대칭은 마이너스 x 얘가 이렇게 된다고. 얘 자체가 된다고. 얘 두 개 곱했지.
네,
그러니까 똑같은 거 곱해봤자 얘 뭐가 되는 거야? 어차피 여기서 노는 거 아니야 이렇게?
네.
맞아요.
맞잖아. 그냥 여기서 노는 거야. 어떻게 되든 뭐가 되든 y축 대칭이야. 그치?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나머지가 어떻게 되는 거야?
상수.
얘가 나올 수 있어?
아니,
없어.
2차식이 1차식이 나올 수 없다고.
무조건 네.
1차식이 나올 수, 얘 무조건 상수가 나와야 돼.
네.
이해돼?
네,
가능해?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내가 내 시선이 뭐냐면 너희들이 문제를 볼 때 그냥 이렇게 문제를 풀겠다는 의지보다는 지금 너희들 수준에서는 지금 우리가 개념 오늘도 진행을 했잖아. 그럼 진행했으면 이제 살을 좀 붙여야 나가야 되는 거지. 이 수준에 머물러서 문제를 계산할 게 아니라 좀 더 더 나가게 계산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야 좀 더 나은 수학이 되는 거죠. 네?
네,
자, 이제 일단은 식을 써주는 건 알겠지?
네,
네.
식 써주는 거 알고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된 거야.
네.
그럼 나는 이제 이거에 답을 내고 나서 내가 이제 거기에 부연 설명을 해주는 거라고. 그럼 너희가 그걸 듣고 계속 그 시선으로 봐야 돼. 그래야지 너희가 모의고사를 풀 때도 되게 당황하지 않겠지. 여기 1등, 여기 내가 이제 여기 1등이 모의고사 5등급 나온다니까? 혜윤아? 모의고사 5등급 몇 점 맞는 줄 알아? 5등급이면? 50점도 못 맞는다니까. 50점도. 50점, 60점이야. 100점 만점에. 어? 80점 맞으니까 2등급 나왔어. 그 80점 맞으니까 전교에서 놀더만. 우리 반에 있는데. 어? 걔도 찍어가지고 결국 80점 맞은 거야. 됐어요? 그러니까 너희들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시선을 계속 이렇게 키워. 머물지 말고 답 나왔다 아싸 이게 아니라고. 됐죠? 네? 한
쌤,
네.
문제만 하고
모의고사 객관식이에요.
아, 지금이네.
객관식 나오고 주관식도 나오고. 됐나요? 자,
네.
네.
이제 마지막으로 합시다 이거.
어, X에 대한 아, 대.
그러니까 읽으면서 그냥 쭉 읽지 말고 뭐가 있을까라는 의심을 계속 y를 넣어. 알겠냐? 승민아?
네.
Y라는 걸 넣어. 나머지. 글씨만 알아보면 되는 거지?
이해가 안 되면 쭉 수식으로 좀 써봐봐. 얘도 모의고사야. 지금 뭐에 포커스냐 지금? 포커스가 뭐야? 나머지야 몫이야?
나머지요.
나머지요.
계속 나머지지? 그럼 나머지에 포커스를 두니까 더 이상 얘 식을 뭐 이렇게 ax 더하기 b에 곱하기 qx는 r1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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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는 건 의미가 없는 거야.
네.
그러면 한 방에 읽으면서 빵 나와야지. x에다 뭐 집어넣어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2하고 1이요.
아니지. 왜 2하고 1이야? 이거 0 되는 값 집어넣는 거잖아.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a분의 b를 집어넣은 값이 r1. 여기다 마이너스 a분의 b를 집어넣은 값이 r2. 했더니 얘가 뭐가 나온대?
R1,
R1
새로운 이거지.
R1.
그럼 거기까지 진행을 빨리 해야지.
네.
이렇게 쓰고 고민 이거야. 빨리 고민해야지 빨리. 몫에 대한 집중이 이제 이것처럼 나눈 몫은 몫에 대한 몫이 주인공이면 몫에 대한 거 한번 봐야 되는 거지만 계속 질문에 나머지를 한다면 결국엔 몫은 의미가 없는 거야. 그치? 그렇잖아. 너희도 영어 독해할 때도 그러지 않아? 중요한 건 뭐야? but 뒤가 중요한 거고 뭐 다 배운 거 아니야. 맞지? 막 아름다운 피승민이 밥을 안 먹었다. 아니지. 아름다운 피승민이 숙제를 안 했다. 그럼 아름다운이 필요해 안 필요해? 안 필요한 거지.
필요 없어요.
필요 없. 그럼 뭐 다 삭제잖아. 해석할 필요 없잖아. 그러니까 너희 그래서 찾는 거 아니야? 형용사 찾고 부사 찾고 다 삭제 삭제 삭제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안 가르쳐? 그렇게 가르치잖아. 그치? 그래도 못 찾아.
아,
너희가 주어 동사 목적어만 찾는 거잖아. 그 나머지에 있는 것은 싹 다 싹 다 싹 다 다 빼버리는 거잖아.
피승민이 숙제 안 했다.
다 전명구 다 빼버리잖아.
네.
그치? 그래. 그런 거야. 똑같아. 오케이. 빨리 쓰라고요. 고민하지 말고 빨리 써.
어, 선생님이 아니 <laughs>
지금 여기 썼네. 아, 내가 써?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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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
왜 갑자기? 영어가 떠올라?
아니요.
썼니? 0 되는 값 마이너스 a분의 b를 집어넣어 안 넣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넣어요.
그래.
그게 끝이에요?
얘가 나머지 R1이잖아.
네.
아니야?
맞아요.
그래. 같고 R2는 a에 마이너스 a분의 4승에 더하기 b 아니냐?
네.
그거잖아.
네.
네.
인정? 인정 인정?
네.
아, 나 더 안 할래. 빨리빨리. 이거 뭐야? A도 지워 안 지워?
지워요.
지워주세요.
지우면 이제 뭐 나오잖아 이제 식이. 빨리 나와 빨리. 얼마 나와? 아, 내가 다 전개해야 되는 거야? 이것도 지워지지 이렇게.
네.
어, 뭐야? 아니 뭐. 그래, 내가 할게. 이미 너희들은 이거 얘는 뭐야?
여기 나와요? 이거 똑같, 아, 부호가 다르구나.
이거 아니야?
네.
네.
이거 올라가 안 올라가?
부호가 다르구나.
이거고 이거 아니야?
맞아요.
A3 B4. 아니 진행은 그냥 하면 된다니까. 그냥 쭉쭉 나가. 이거 뭐 어렵지 않잖아. 인수분해 안 해?
해요.
A3 B3? 에?
네.
네.
이거야? 근데 AB는 0이 될 수 있대 없대?
없어요.
없다.
그럼 뭐가 0이야?
A3, B3.
아니지. 얘가 0이 될 수 없으니까 얘가 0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럼 A 더하기 B는
네, 방금 A 플러스 B가 0이 될 수 없다 하지 않았어요?
A 곱하기 B가 0이 될 수 없으니까 얘가 0 되는 거 아니야?
아,
네.
아, 결국엔 뭐야? 이거 알려주려고 하는 거네. 됐어?
네.
응.
4,
아, 그 다음에 이제 몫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네.
아, 그럼 좀 써야 되겠네, 그치? 이제 드디어 이제 우리가 써주세요가 되는 거야. B는 AX 더하기 B에 Q1 X 더하기 R1, 그 다음에 AX 4승에 더하기 B는 A X 더하기 B에 Q2X 그 다음에 R2. 근데 얘가 이거 같다며.
네.
맞아?
네.
그럼 R1도 나왔으니까 이제 <coughs> 미안. R1 어떻게 써? 여기 식 나왔잖아.
네.
네.
그럼 집어넣어봐.
음,
빨리 봐봐. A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의 3승 더하기 B가 R1이죠.
네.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 B라며, A가 마이너스 B라며.
네.
그럼 마이너스 B에 여기다가 b의 b의 3승이지.
네.
그리고 더하기 여기 b냐 p?
B. 네.
그럼 여기는 뭐야?
1.
1이야? 마비에 더하기 b니까 R1 얼마야?
1.
0.
네?
마이너스 B 플러스
아, 아.
0이지?
네.
아, 나머지가 0이네? 맞아?
네.
이런 다 0이야 그럼. 다 0이네. 그럼 쓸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없네.
없는데.
됐니?
네.
네.
아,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다 뭐 넣고 싶어? 여기 2고 여긴 1이잖아.
네.
여기도 2 집어넣고 여기도 2 집어넣잖아.
네.
그럼 이제 우리가 A하고 B 또 마음에 안 들잖아.
네.
B 대신에 뭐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여기도 뭐 집어넣으면 돼? 마이너스 A 집어넣는 거 아니야?
네.
아니? 그럼 이거 하나만 정리하고 너희가 답해.
네.
A 묶어주면 2의 3승에 마이너스 1이죠.
네.
는 A 묶어주면 2의 마이너스 1이죠.
네.
얘가 Q1에 2가 되는 거야. 이거 구하는 거지.
네.
여기다 이제 AA 지워주고 여기다 2 마이너스 1이지.
네.
다 계산할 게 아니라 얘도 3승짜리잖아.
네.
네.
그럼 남는 건 뭐야? 2제곱 더하기 2 더하기 1 아니야 이거?
2 제곱 네. 아, 네, 맞아요.
맞니? 아, 얘는 얘구나. 그치? 그 다음에 A에 2에 4, 아, 얘 1이냐 1?
1, 1이요.
네.
그러면은 1 집어넣으면 뭐야? A 마이너스 A지. 1 집어넣으면 뭐야? A 마이너스 A 되는 거 아니야?
A 더하기 B.
네.
아, 네.
아니야?
맞아요.
그럼 얘는 얼마냐? A Q1 값 얼마야? 내가 잘못했나? 아, 이거 잘못 썼구나. 내가 미쳤어. A를 일단 묶어 안 묶어?
묶어요.
묶어주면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그 다음에 묶어주면 여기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지?
네.
네.
마이너스 A 되니까 A 묶어주면 뭐야? X 마이너스 1이죠?
네.
여기도 이제 A 주어주고 X 마이너스 1이지?
네.
아니야?
네.
네, X 세제곱.
그럼 이제 계산하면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응, 나오죠. 돼요? 얘 인수분해 되니?
네.
합차로 쓸 수 있죠?
네.
이렇게 되고 얘는 뭐야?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x 이거지?
네.
얘 또 지워줘 안 지워줘?
2.
삭제되잖아.
네.
그러고 나서 1 집어넣으면 답 나오죠? 이건 나오지? 되니?
네.
네.
자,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다시 이것만 하고 얘기해 끝.
가면
자, 남은 R1, R2죠?
네.
네.
R1, R2니까 이것도 같대. 그러면 0 되는 값 집어넣고 다 쭉 전개했지?
네.
네.
했더니 뭐가 나왔어? A하고 마이너스 B, A하고 A 더하기 B가 0이라는 거 나왔지?
네.
그 집어넣어가지고 어디다 집어넣었더니 얘랑 얘랑 정체가 다 드러났지?
네.
네.
집어넣었더니 다 사라졌잖아.
네.
결국 사라졌고 이렇게 계산했더니 뭐야? A 대신 B 대신에 마이너스 A 다 집어넣고 또 전개 안 해.
해요.
하면 요놈의 값이 이제 집어넣고 다 이거 좀 집어넣고 돼. 그치? 섞여 있는 거죠. 나머지도 섞여 있는 거고 모두 섞여 있는 거야. 인수분해도 섞여 있는 거죠.
음.
맞죠? 그러니까 지금 얘 모의고사거든요. 교육청이니까. 그러면 뭐야? 한 문제 가지고 한 개념만 이용하지 않겠지.
네.
한 개념을 한 개념, 그러니까 문제 하나에 개념이 한 두 개, 세 개가 섞여 있어. 그게 수능이야. 됐니? 한 개념을 완벽히 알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센은 한 개념 한 개념마다 나오는 거지. 그 개념 완벽히 습득하게 되면 결국에는 그 개념을 연습을 좀 해주잖아. 그렇게 되면 충분히 1, 2등은 맞을 수 있어. 근데 그렇게 공부를 안 하지 사람들이. 마치 다 한 권을 다 끝내느냐 끝내지도 않았는데 너무. 근데 우리 그러지 말자는 거죠. 됐죠? 여기까지.